D에게 보낸 편지, 앙드레 고르. 우리는 계속 조금씩 여행을 했습니다. 그러나 차를 타게 되면 조금만 흔들려도 바로 당신의 두통과 전신 통증이 시작되었습니다. 거미막염 때문에 당신은 좋아하는 일 대부분을 조금씩 손에서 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당신은 고통을 용케도 감추었지요. 친구들은 당신이 아주 건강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. 당신은 끊임없이 글을 쓰라고 나를 격려했지요. 우리 집에서 살아온 23년 동안 나는 책 6권과 수백 편의 논문 그리고 대담집을 펴냈습니다. 세계 곳곳에서 찾아온 수십 명의 방문객을 맞았고 인터뷰도 수십 차례 했습니다. 나는 30년 전에 결심한 대로 살아오지 못했던 게 분명합니다. 현재에 충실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둘이 함께하는 삶이라는 풍요에 집중하며 살자고 결심했는데 말입니다. 다급한 심정으로 그런 결심을 하던 순간들이 이제 다시 눈앞을 스치는군요. 지금은 집필하고 있는 대단한 작품이 없습니다. 나는 더 이상 조르주 바타유의 표현을 빌리자면 실존을 나중으로 미루고 싶지 않습니다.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처럼 나는 내 앞에 있는 당신에게 온 주의를 기울입니다. 그리고 그걸 당신이 느끼게 해주고 싶습니다. 당신은 내게 당신의 삶 전부와 당신의 전부를 주었습니다. 우리에게 남은 시간 동안 나도 당신에게 내 전부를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은 이제 막 82살이 되었습니다. 그래도 당신은 여전히 탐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. 함께 살아온 지 58해가 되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.